맹렬-아라시 시즌 오픈 후 첫 업데이트 패치입니다. 유월 팔일 패치 노트 시작합니다. 우선 시즌 이벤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간 한정 로그인 이벤트로 로그인 시 무료로 잠재력 아이템 랜덤 상자 열 개와 고대전장 서신 단련석 획득이 가능하며 유월 팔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. 전장의 보물이 오픈되어 설기상 갑옷 코스튬이 업데이트됩니다. 유월 팔일 업데이트 후 유월 이십구일 오전 한 시 이벤트 기간 동안 공성전과 필드전, 프리배틀 매칭 시 서리꽃 유령의 주화를 획득할 수 있고, 이 주화로 설기상 갑옷의 코스튬, 말 코스튬, 잠재력 재료, 단련석 등의 보상이 획득 가능하다고 하네요. 개인적으로 이번 설기상 갑옷이 꽤 이쁘니 열심히 공성전을 돌려서 뽑기 성공하시길 바라고요. 동일한 기간 금화 누적 소비 이벤트도 진행됩니다. 금화 누적 소비에 따라 신화도탄이 지급되며 이 아이템으로 소장품 점수 백오십 개, 영령추 모수 백 개, 단련석 백 개, 소장품 밀명금 열 개 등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. 신화도탄 사용기간은 칠월 육일까지입니다. 신화불꽃 명강이 새로 출시됩니다. 유월 팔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획득 가능하며 지키 코스튬 소장품에서 획득 가능합니다. 신화불꽃은 약할 코스튬이며 획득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라고 하네요. 참고로 크라켄 슬레이어 코스튬은 다음 주까지입니다. 다음으로 패치 내용입니다. 고대전장 서신 사용 레벨이 사십 레벨로 변경됩니다. 또한 시즌 오픈 레벨은 이십사 레벨로 하향, 룬 시스템 오픈도 이십오 레벨로 하향됩니다. 전공 삼 점 아이템으로 우수한 병폐 천신해머가 가격 이백 전공으로 백이십 개 수량 제한, 정교한 방패 천신해머는 가격 천 전공으로 이십 개 수량 제한으로 추가됩니다. 참고로 수량은 개인당입니다. 토지 본성 엔피씨 기능이 신규로 생깁니다. 영웅의 성 알랑부, 오그리아, 영무원이 각 본성에 추가되어 다른 토지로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건 저번 시즌의 이벤트성으로 잠시 생겼었는데 이번 시즌부터는 아예 추가한 듯 하네요. 이 신규 엔피씨들은 저번 시즌과 같이 마부 옆 동일한 위치에 생성될 것 같네요. 장수 무기 밸런스 조정은 도끼와 장창, 장궁, 약할 오류 및 버그 수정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크게 눈에 띄는 건 보이지 않네요. 이상 유월 팔일 패치 노트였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